아, 그리고 그래프 문제를 볼 때 있잖아. 그래프 문제를 풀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첫 번째 사항은 뭐냐면 나는 속도 시간 그래프에 익숙하다라는 거. 진짜 중요하다 이거. 속도 시간 그래프. 미터 per sec가 y축이고 sec가 이 그래프는 나는 그대로 해석해도 돼. 근데 y축이 미터고 여기가 sec가 또는 y축이 미터 per sec 제곱이고 sec인 그래프를 이건 눈대중으로 해석하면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요걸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프가 나왔을 때는 반드시 보통 대부분의 그래프를 그렇게 해석은 해야 되는데 y축의 의미를 적고 그 다음에 넓이의 의미, 그 다음에 기울기의 의미, 이거를 반드시 써야 돼. 쓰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리잖아. 자, 기울기 어떻게 구하지? 혹시 기울기 구하는 거 아니? 이거 보통 y는 ax 플러스 b잖아. 보통 기울기 어떻게 구하지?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
어이구, 그렇지. 너무 잘하네. x분의 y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x분의 미터 per sec니까 뭐라고? 미터 per sec 제곱. y축의 의미는 뭐라고? y축은 넓이. 미터 per sec 곱하기 sec니까 미터. 아이쿠, 내가 지금 잘못 얘기했구나. 넓이가 미터 per sec 곱하기 sec니까 미터가 되고 y축은 미터 per sec. 이렇게 요 세 개를 조그만하게 옆에다 적고 그래프 문제를 풀면 그래프 문제는 웬만하면 틀리지를 않아. 요걸 기억해. 좀 기초적인 얘기를 조금 해주고 넘어갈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그럼 지금 여기서 이 t초일 때 얘가 A였고 얘가 B였는데 A하고 B에서의 넓이는 어떻다? 넓이가 여기서 지금 Y축은 미터 per sec고 Y축은 미터 per sec고 넓이가 어떻다고? 거리였다라는 개념을 이해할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 V였다고 가정을 할 때 A의 넓이는 VT였고 그럼 여기서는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속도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여기서는 이걸 X라고 칠게. XT가 되겠지. 이게 몇 대 몇이어야 된다? 3대 2여야 된다. 라는 개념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2분의 1 XT구나. 이게 3대 2가 되면 X가 얼마가 돼볼까? 계산을 해볼까? 자, 2분의 3XT는 2VT가 되니까 TT 없어지고 X는 3분의 4V가 된다라는 거 알겠지? 그럼 여기서의 속도는 3분의 4V라는 개념이 나온다 이거야. 그리고 그럼 여기서는 그 VT의 넓이가 얼마라고? 3L이라고 했잖아. 지금 선생님이 지금 일부러 좀 빨리 설명해 주고 있는 건데 이해가 잘 안 가지? 다시 한번 설명을 차근차근 해줄게. 천천히.
천천히. 자, 보자. 자, 문제에 대한 이해부터 조금 시켜줄게. 혹시 보기 좀 어렵진 괜찮겠어? 자, 지금 문제를 한번 그대로 이해를 해보자. 조금 천천히 해보자. A라는 녀석이 여기까지 가는데, 즉 3L만큼 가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등속도 운동을 했대. 그런데 얘가 요 등속도로 V만큼 이 속도로 오고 있는데 P라는 지점을 딱 지나는 순간, 곧 딱 시간대 정지했던 차가 시동을 걸고 이제 악셀을 밟기 시작했단 말이야. 가속을 하기 시작했어. 그랬더니 동시에 요 기준점에 도착을 한 거야. 그러면 얘가 출발하고 얘가 도착하는 시간과 출발하고 도착하는 시간은 같았다라는 얘기지. 근데 이동 거리가 얘는 3L만큼 이동하는 동안 얘는 2L만큼 이동했다라는 개념이에요. 지금 내가 설명해준 1번 문제를 내가 설명했다 하더라도 너가 이해를 만약 못했다 했을 때 그게 잘못되지 않는다. 이 문제 어려운 문제야. 여러 개 꼬아낸 문제라서 지금 너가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어떤 부분을 헷갈려 하는지 내가 좀 테스트하고 싶어서 처음 이거 해준 거야. 자, 그럼 그래프를 볼 때 A라는 녀석이 등속도 운동을 했으니까 내가 항상 그래프를 그릴 때 미터 per sec, sec 그래프가 나한테 익숙하다라는 얘기 했었지. 이게 익숙한 거야, 그릴 때는. 그러면 A는 어쨌든 이렇게 등속도로 이동했으니까 난 이렇게 표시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A 그래프가 나오겠지. 등속도니까. 근데 얘는 등가속도 운동을 했대. 등가속도 운동을 했다는 거야. 등가속도 운동을 했으니까 어쨌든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을 했다 이거야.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을 했어. 그치? 자, 그런데 이거 외엔 아무 정보도 안 나와 있어 지금. 무슨 그래프에 대한. 근데 이제 거리의 비가 나와 있지. 그럼 이런 그래프를 그렸을 때 보통은 정상적으로 아마 나한테 있던 학생들은 뭐를 쓰냐면 y축은 속도구나. 그 다음에 뭐 기울기는 가속도구나. 그 다음에 넓이는 뭐 거리구나. 뭐 이런 걸 썼을 거란 말이야. 아마 또는 많이 써서 이제 외우니까 굳이 안 써도 되는 경지에 오르던가. 그러면 넓이, 지금 거리가 A하고 A 이동거리, 그 다음에 B의 이동거리, 이거에 얘가 3L만큼 이동했는데 얘는 2L만큼 이동했다네. 근데 어딘가 동시에 있는 T초일 때 이동거리가 3L하고 2L이래. 이거에 대한 정보가 현재 문제의 끝이야. 그럼 여기서 이동거리를 구한다라는 개념의 의미가 요 넓이지. 얘는 얘한테는 요 넓이일 거고, 그러면 A가 이동한 거리는 VT라는 걸 알겠어. B가 이동한 거리는 이걸 X라고 표현하면 2분의 1 XT라는 것도 알겠어. 그러면 요 B가 어떻게 된다? 3대 2라는 거를 알았지. 그러면 우리는 X의 속도를 구할 수 있기 위해서 요 짓을 하는 거야. 요 계산을 해보니까 2분의 3 XT라는 녀석은 2VT라는 식이 나오고 TT 없어지고 난 다음에 계산을 해보니까 X는 3분의 4V라는 게 나왔어. 선생님이 계산이 빠른 게 아니고 많이 풀다 보니까 외운 거야. 그러면 아, 얘는 3분의 4V라는 게 나왔어. 자, 여기까지만 나와도 이것만 풀어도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내신 성적에선 되게 잘 내는 문제일 거야. 근데 얘는 문제가 또 그지 같게 B의 가속도를 구하는데 가속도를 더군다나 L과 V라는 걸 이용해서 또 내래. 아니, T분의 뭐 3분의 뭐 예를 들어서 T분의 3분의 4V, 4V 뭐 이런 거 쓰면은 얼마나 이쁘니. 어차피 가속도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그지? 뭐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3T
3분의 3t분의 4v 뭐 이런 게 나오잖아. 근데 보니까 3t분의 4v 이런 것도 안 나오고 L로 표시해래. 아, 문제 되게 그지 같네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 요 뒤에 거는 나중에 이제 많이 익숙해지면 하게 될 건데 여기서 아까 어떤 식이 있었냐면 VT가 얼마라고? 이게 3L이라는 식이 나왔지. A라는 녀석이 이동 거리가 3L만큼 이동했다는 게 나왔잖아. 즉 VT가 3L이라는 식이 하나가 나와. 그랬더니 그럼 T는 어떻게 되는 거야? V분의 3L이라는 개념이 나와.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얘가 나와. 보통 이런 게 고3들이 푸는 때 조금 익숙한 수능형 문제에서 한 2점짜리하고 4점, 3점짜리 한 중간 좀 되는 정도의 문제. 약간 3점 중에서 좀 쉬운 문제 정도에 들어가는 문제에 나오는데 지금 네가 처음에 도입하는 부분에서 공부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속도시간 그래프에 대한 문제기는 해. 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요런 거를 유추해낼 수 있는데 얼마만큼의, 아이고, 얘가 약이 달았네. 어쨌든 요런 걸 유추해내는데 얼마만큼 실력이 있는가라는 걸 한번 테스트 해본다고 내가 한번 해본 거야.